자, 10분 특강 진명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는 교대생들이 임용을 보거나 발령을 받기 전에 이것만큼은 꼭 미리 준비하고 공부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거, 문제 학생의 케이스를 많이 보고 가시라고 말씀드려요. 문제 행동을 많이 하는 아이들의 케이스를 정말 많이 보고 가야 된다고. 거의 선생님이 혼자서 이런 케이스가 나왔을 때 어떻게 지도해야 돼야 된다라는 게 쭉 선생님 입으로 나올 수 있을 정도까지는 보고 들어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금쪽 같은 내 새끼, 이런 것들을 항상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즘은 이제 채널A에서는 금쪽 상담소 있잖아요. 어른들 상담하는 거, 그런 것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 중등 선생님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좀 힘든 거를 많이 보고 가라. 그래야지 선생님께서 처음에 학교 갔을 때 당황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발령 받기 전에 환상 다 버리고 가라. 학교에 대한 환상, 교직 생활에 대한 환상, 공무원 생활에 대한 환상 다 버리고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야지 선생님들께서 3월에 힘들어하지 않아요. 진짜로. 당연하게 받아들여요, 그거를. 그래서 그 부분도 말씀드립니다, 선생님. 그렇게 말씀드려요. 자, 아메리카노 좋아요 선생님. 선생님, 대체 교사들의 권위와 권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시대는 올까요? 학생들의 인권을 챙긴다는 내용 때문에 이런 건지는 몰라도 학교에서 교사들 팔다리 다 묶어놓고 막장의 상황에서 교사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에 너무나 무력감을 느끼게 되네요. 회의감도 느껴지고요. 더 많이 느끼실 거예요, 선생님. 앞으로 더 많이 느끼실 거고, 선생님 말씀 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그거를 피부로 정확하게 와 닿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정확히 알고 있고 정말 씁쓸합니다. 정말 씁쓸하고, 이 교육부의 정책이라든지 또는 이 시도 단위 교육감님들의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막 비판을 막 엄청나게 하고 이럴 수는 없는 입장이잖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더 많은 말씀은 드리진 않겠는데 선생님 말씀에 대해서 저도 정말 공감을 많이 하고요. 학생 인권 당연히 챙겨야죠. 챙겨야 되는 거 맞아요. 그거는 맞는데 이미 좀 선을 넘어갔어요, 지금 보면. 그러다 보니까는 선생님들이 많이 무기력해지시는 거야. 선생님들도 많이 무기력해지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도 어차피 안 돼. 내가 이렇게 잡을 수도 없거니와 이렇게 잡는다고 해도 이게 또 다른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애들도 어차피 말 안 들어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게 무기력이 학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놔버리시는 거야. 그래서 뭐 수업도 어차피 얘네 뭐 학원 가서 다 배울 건데, 생활지도도 어차피 내가 말해봤자 얘네 안 들을 건데, 그리고 내가 세게 잡아봤자 뭐 학생 인권이라는 거에 의해서 오히려 내가 더 비난받을 건데, 비판받을 건데, 민원받을 건데, 이런 식으로 생각들을 하시면서 더 내려놔 버리시는 거지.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문제입니다. 근데 정말 이거는 바로 잡혀야 되는 문제이기는 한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진짜 평소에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소신껏 발언을 그래도 많이 하는 사람인데, 좀 있으면 또 이제 자치단체장 선거고 그다음에 이제 교육감 선거도 같이 할 거기 때문에 부담스럽거든요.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된다라는 게. 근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뭔지는 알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갈게요. 자, 제이슨 무라즈 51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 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2년차 되는 신규 교사입니다. 제 고민은 별건 아니고 최근 교권 추락이니 이런 여러 가지 힘 빠지는 일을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과연 아이들과 교사라는 직업에 희망이 있는 건가 생각이 드네요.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의 선망의 대상이고 좋은 사제지간도 많은데 너무 언론에서도 안 좋은 면만을 부각시키는 것 같아 현타가 올 때가 많아요. 많아요, 선생님. 진짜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선생님 영상이 한 150개가 좀 넘게 올라가 있어요. 제 채널에. 물론 좋은 댓글이 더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응원해 주시는 댓글도 많고 도움 많이 되었습니다, 부장님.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선생님들도 많으시고 뭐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 반면에 악플도 많아요. 악플도 진짜 많이 달리거든요. 그럼 그 악플에 대해서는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신 부분 정말 제가 더 깊이 새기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댓글 달아요. 근데 이제 교직이 아니신 분들이 그렇게 댓글을 악플을 달면 저는 차라리 괜찮아. 왜냐하면 그분들 가슴 속에는 교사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가 너무 많아요. 자기가 초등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정말 좋았다라고 생각하는 교사를 한 명도 못 만난 거야. 그런 케이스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교사가 유튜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일단 안 좋은 색안경 끼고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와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보지도 않고, 그 다음에 저는 분명히 아이들한테 더 잘해야 된다. 선생님이 정말 힘드시더라도 정말 더 노력 많이 하셔야 된다. 선생님 정말 더 열심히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사람인데, 정말 저는 선생님들한테 선생님 일 빼세요. 못한다고 하세요. 선생님 진짜 쉬세요. 선생님 그렇게 하면 호구 잡혀요. 그 다음에 아이가 그렇게 나와요? 힘들게 하세요? 선생님 포기하세요. 저 이렇게 말씀드리는 사람 아니에요. 저 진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사람이고 굉장히 선생님들한테 정말 열심히 하시라고 항상 강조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런 거 보지도 않고 그냥 교사에 대한 교직에 대한 욕을 막 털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차라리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좀 써요. 공감도 해주고 그다음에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른 선생님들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조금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근데 정말 제가 정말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언제냐면 교사한테 악플이 달렸을 때요. 교사들한테 악플이 달리는 경우들 중에서 제일 많은 게 뭐냐면 행정 업무 관련된 거에 대해서 악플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생활지도에 관련된 거에서도 악플을 조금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하면 악플을 받아요. 제가. 선생님들께서 행정 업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들 이거 잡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들을 위한 올바른 교육 활동을 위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하고 조금 더 많이 생각하고 좀 더 많이 준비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행정 업무를 많이 하면 내가 호구 잡힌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만 행정 업무가 온다는 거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학교에. 사실 그건 맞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결과적으로는 학교에서 일하는 사람이 몇 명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들만 이제 죽을 둥 살둥 사는 거야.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악플이 막 달려요. 일하지 마라. 힘들게 뭐하러 힘들게 사냐. 그런 거 볼 때마다 좀 힘 빠져요. 그런 거는 좀 있어. 그런 사람들이랑 내가 계속 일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게 조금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일을 할 때도 제가 부장으로서 개원분들한테 일을 드리면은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요. 그러니까 부장님은 승진하시려니까는 승진할 거니까 그렇게 일하시는 거 아니냐고. 아니 물론 승진 생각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내가 승진하고 안 하고는 그 사람이 판단할 건 아니잖아요. 나는 그냥 맡은 바 내 일을 하는 건데, 그리고 선생님 보고 그 맡은 바 일을 하라고 제가 일을 하다를 하는 건데 그거마저도 못 하겠다고, 자기는 뭐 안 하겠다고, 못 하겠다고, 나 안 할 거야, 나 들어 누울 거야, 네가 해. 이게 뭐냐는 거야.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교직 내부에도 그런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그럼 교직 밖은 얼마나 더 많겠어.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선생님들을 되게 우습게 보고, 학부모들부터가 교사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학부모들부터가. 학부모들을 모든 사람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학부모들 중에도 정말 좋으신 분들 많으시고 선생님 전적으로 믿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좋은 분들 많으세요. 근데 그 안에서도 학부모님 상담을 해보면은 안단 말이야. 이 사람이 나한테 얼마나 적대적인 태도로 지금 상담을 받고 있는 건지, 또는 상담이 아닌 거지 그거는. 그냥 나한테 따지듯이, 아니면 나한테 정말 뭐라 뭐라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지금까지 교직에 대해서 가졌던 뭐 환멸감, 그다음 부담감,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거, 뭐 이런 것들 막 쏟아내고, 내가 한 게 아닌데 선생님들 뭐 일하는 거 되게 우습게 보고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그런 걸 못 만난 거예요. 그런 좋은 사람들을, 좋은 선생님들을 못 만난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는 당연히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아이가 약간 학교에서 불합리한 거를 좀 받고 온 것 같아, 내 느낌에. 그다음에 아이가 약간 조금 힘들어했어, 학교 생활. 그러면 학교 막 뒤집고 이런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학교가 학부모가 막 이런다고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받아친다든지, 또는 학교가 학부모 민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은 하지만 그거에서 잘못된 거에 대해서 학부모님이 잘못하시고 있습니다라고 말 못한단 말이에요, 요즘은. 그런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선생님을 더 우습게 보는 거죠. 학교를 더 우습게 보는 거고. 그러니까 교권이 무너지고 있고, 어른들이 그렇게 보는 것만큼 아이들도 그런 것들을 또 배우니까. 그리고 아이들이 인터넷 환경이나 또는 이렇게 유튜브 환경에서도 그 선생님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영상들이나 또는 뭐 교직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하는 댓글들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봐요. 애들이 사실은 많이 봐요. 그러니까 저는 애들한테 제 유튜브를 좀 안 보여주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애들이 그런 악플을 안 봤으면 좋겠는 거야. 근데 애들이 그런 악플을 너무 많이 보니까 사실은. 그래서 선생님, 저도 얘기하거든요. 선생님 유튜브도 악플 달린다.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 유튜브 하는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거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정말 거기에 쓰이는 막 신랄하게 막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들 정도의 욕을 막 써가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 조금 많이 힘들긴 하죠. 근데 저는 그런 거는 별개라고 생각해요. 교직에 내가 들어온 이상 나는 맡은 바 정말 일은 열심히 해야 되고, 앞으로 선생님들 우리 교직 생활하기 저 힘들어질 건 맞아요. 그거는 맞지만 그래도 난 믿는 거지. 내가 정말 더 열심히 하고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선생님들이 많아지면 우리 교직은 더 행복해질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도 인정해주고 학부모님들도 인정해주시고 그다음에 우리도 서로를 더 이해하면서 더 나은 교직 생활 세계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걸 저는 믿는 거죠. 그 미래를. 막연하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고 선생님들한테 열심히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말이 좀 길어졌는데 선생님 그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쉽지 않습니다, 선생님. 교권 추락 맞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단호하게 우리가 좀 대응하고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말씀을 좀 드려봐요.